근데 십일 장이 이제 또 재밌는 얘기들이 있죠. 선거제도와 정당제도.
음.
선거제도와 정당제도만큼이나 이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에 영향을 크게 미치는 제도는 없다. 근데 이건 매우 다양한 조합이 있고, 이제 선거제도를 중심으로 해서 노-, 논의를 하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면서 선거제도라고 하는 것에 일단 출발은 어떤 제도도 민주주의의 요청을 모두 다 수용해내는 그러한 제도는 없다. 이게, 예, 이게 일단은 전제인데, 그러면서 선거제도를 크게는 둘로 나눠서 설명하시죠.
완벽한. 음. 네. 비례대표제와 단순 다수대표제, 즉 교과서상으로는 소선거구 다수대표제라고 부르는 것이고, 에프피티피라고 하죠.
네. 네. 네.
First Past the Post System이라고 합니다.
네.
처음으로 그 포스트, 그 골인 지점을 통과한 사람이 당선이 된다라는 것이고, 작은 선거구에서 그 사람이 몇 표, 몇 표를 얻던 간에 일 등만 하면, 무조건 일 등만 하면 당선이 되는 구조다라고 해서 이제 단순 다수대표제라고 부르고요. 상대가 되는 그런 제도는 비례대표제라고 해가지고 정당별 득표 비율에 따라서 의석을 배분하는 이런 제도입니다.
네. 여기서 이 두 개의 선거제도를 이제 계속 비교하면서 뭐가 더 민주주의에 친화적일까, 이 얘기를 이제 해봅니다. 비례대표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신데, 일단은 비례대표 핵심은 국민의 지지율과 국회에서 정당들이 차지하는 의석의 비율이 비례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의 오십 퍼센트 지지를 받으면 오십 퍼센트 의석을 갖는 거고, 사십 퍼센트 지지를 받으면 사십 퍼센트 의석을 갖는 것. 이게 핵심이고, 사실은 단순 다수 대표제라는 걸 영국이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영국이, 그러니까 각 지역구에서 일 등한 사람들이 쫙 모여가지고 이 국회를 대표하는. 근데 그때 당시에 영국은 이게 정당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기보다는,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아, 민주주의의 적이야, 너는 저기 가 있어, 이렇게 해놓고 그 각 지역에서 뽑힌 사람들이 의회에서 막 열띤 토론을 나누면서 이 어떤 국가의 의사가 결정되는 그런 걸 상상했던 거죠. 근데 지나고 보니까 정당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판을 치기 시작했고, 이 정당들이 의회에 얼마나 많은 비중을 차지하느냐가 결국은 국회 의사를 결정하는 핵심이 돼버렸는데, 이 달 선생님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천구백구십칠 년에 영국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 그러니까 영국 노동당이 국민한테 사십사 퍼센트만 득표했는데 육십사 퍼센트의 의석을 얻었다는 거죠. 그리고 보수당은 삼십일 표 득표했는데 이십오 퍼센트의 의석밖에 못 얻었다는 거예요.
음.
불비례성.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국민의 의사가 국회 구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그 문제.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보신 거죠.
예, 우리나라도 아주 심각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정의당 같은 경우에는 뭐 선거에서 십 퍼센트 정도 얻었다. 그러면 전체 국회의원이 삼백 명이니까 삼십 석을 얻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뭐 대여섯 석밖에 못 얻죠. 어, 그러니까 정당을 기준으로 한 그 지지의 비례가 의석 비례에 반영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의회 차원이 아니라 국회 차원이 아니라 지방자치의회 차원에서 더 심각해요.
너무 심각하죠, 이거.
어, 서울시 지난번 선거의 경우에는 뭐 민주당이 오십 퍼센트 조금 더 얻었을까요?
어떤 지지율이요?
지지율이.
네, 그렇죠.
음, 그런데 거의 전체 의석을 다 가졌죠. 모든 선거구에서 조금씩 이긴 거, 이긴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그 조금씩 진 당은 근데 영이 돼버리는 거죠. 민주주의의 비례성이 깨졌다. 국민의 선택과 그것에 이제 국가 의사의 반영이 고리가 단절돼 버렸다라고 해서 비례대표제를 많이 이제 선호를 하고 있고 추진을 하고 있는데 문제가 이제 몇 가지가 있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달 선생님 표현은 그게 이제 공정한 대표냐 이 표현을 쓰시는 건데요. 그러니까는 오십일 퍼센트의 지지를 얻은 자와 사십구 퍼센트의 지지를 얻은 자, 오십일 퍼센트가 모든 걸 갖는 거죠. 근데 국민 입장에서는 야, 나도 이 사십구 퍼센트를 지지했는데 내가 낸 표는 영이 되는 거고 이 오십일에 들어간 사람은 모든 걸 가져버리니까, 그러니까 국가에서 실제로 결정한 건 이 사람들이니까 이게 너무 부당하지 않아?
그렇죠. 그렇죠.
너무 격차가 크지 않아? 그러니까 공정하지 않아? 이런 표현으로 가는 건데요. 아까 이 지방자치 얘기가 딱 이 달 선생님 얘기에 딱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당 지지도가 지역별로 균등하지 않을 때만 상대다수 대표제가 그나마 좀 기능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이 되게 이상한 얘기인데 우리나라 그나마 이 지역 정당, 어, 지역 정당 정서가 있어서 상대다수 대표제의 어떤 모순이 좀 덜 드러나고 있는데, 예.
감정. <laughs> 희석되는 거죠. 예.
근데 이게 만약에 전국적으로 우리 국민들의 어떤 정당별 지지율이 비슷하다. 그럼 한 당이 다 먹어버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정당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정당. 뭐를 기준으로 비례를 나눌 것이냐. 결국 정당을 기준으로 하는데 정당과 국민 사이에 일체감이 없거나 아니면 정당들이 수시로 이합 집산을 하거나 아니면 뭐 정당에 들어가 있던 국회의원들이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한다거나 이러면은 타깃이 없어지기 때문에 타깃이 이렇게 흐리멍텅해져 버리기 때문에 비례대표제가 성립을 안 하는 거예요.
음.
우리 얘기잖아요. 우리 얘기. 음.
맞습니다.
그래서 비례대표가 우린 이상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우리는 참 어렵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얘기가.
그러니까 실제로는 영국이 몰랐던 게 아니에요. 이 상대다수 대표제의 모순이라고 하는 걸 알았고 여러 차례 선거제도 개혁을 시도합니다. 심지어는 국민투표에 붙여요. 근데 국민들이 <laughs> 반대를 해버려요.
음,
그래서 선거제도를 실패한 거고, 이걸 순조롭게 이제 바꿨던 나라가 이제 뉴질랜드죠.
음,
뉴질랜드인데, 뉴질랜드는 영국식을 가져와가지고 민주주의를 하다가 중간에 국민투표해가지고 비례대표제로 싹 바꿔버린 시스템을 싹 바꿔버렸는데, 이게 왜 안 바꾸냐 영국이. 근데 이제 첫 번째는 역사와 전통. 음. 그들의 오랜 역사 전통. 너무 정당이 많아지고, 그러면 이 많은 정당끼리 또 소모적인 논쟁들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정당들이 서로 합종 연횡하고 이러면서 계속해서 이 정부 구성 자체가 변화될 수 있는 불안정성, 이런 것들이 비례대표가 만들어내는 다당제라고 하는 현상에 문제의식들이 있는 거죠.
음. 불안정성. 음. 예, 로버트 달도 그 지점을 이제 지적을 하고 있죠.
그래서 단순 다수 대표제를 하면은 양당 제도에 친화적이고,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효과적으로 정부를 구성할 수 있다. 특히 의원 내각제는 국회 다수당을 구성하는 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양당제가 훨씬 더 안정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단순 다수 대표제라는 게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비례대표론자들은 거꾸로 보는 거죠. 음. 양당 제도로 하면 그 제삼, 제사의 의견을 갖고 있는 국민은 대표되지 않는 거냐, 문제가 있다. 또 정부도 다당제를 한다고 해서 혼란한 건 아니다. 그건 정치 문화의 문제지. 뭐 대부분의 유럽에 있는 나라들은 연립 정부를 잘 만들어서 안정적으로 잘 운영을 하고 있다.
독일이 그렇죠.
어, 그리고 독일 같이 이제 건설적 불신임 같은 새로운 제도들을 만들어내서 잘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꼭 단순 다수 대표제를 해야 되는 건 아니다라는 이제 찬반 양론이 있는 것이고요.
네. 어떤 것도 완벽하진 않아요.
음.
그리고 각 국가가 가지고 있는 조건들, 현실적인 조건들에 맞춰서 결국은 선거제도라고 하는 것, 정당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형성되고 만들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비례대표제가 뭐 정당 정치 이런 문제도 있지만 직관적이지 않아요.
음,
어려워요. 이게 뭐라고, 그렇죠.
누가 나를 대표하는지?
이게 이제 표, 그 민주주의의 어떤 투표의 효능감이라고 할 수 있는데, 내가 뽑아서 누구를 보냈다라는 것에 대한 직관적인 인식이 연결이 돼야지 이게 어, 내가 요번에 표를 행사한, 내가 그래서 내가 주권자가 됐구나, 이런 걸 느끼는데, 이게 개-, 복잡한 계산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미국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그거가 굉장히 강하지 않을까. 쇼부?
쇼부. <laughs> 제가 이제 네덜란드, 그러니까 이제 비례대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걸 잘 상상을 못 하는데, 비례대표로 어떻게 국회를 구성하지? 그냥 비례대표로 모든 전체 국회의원이 비례대표인 거예요. 뭐가 달라지냐면 국회는 국가 얘기만 해요.
음.
지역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겠네.
네.
음.
그러니까 왜냐면 자기가 지역이 없거든요, 이 사람들이.
음, 지역구가 없어지니까.
지역구가 없으니까 지역 얘기를 안 하고 지역 예산을 따오고 이런 얘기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지역 얘기는 지방의회에서 지방정부와 나누는 거고, 국회는 국가 얘기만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가 오히려 좀 국가적인 사안이나 법률의 제정, 예산 통제 이런 거에 좀 집중할 수 있는 조건이 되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처럼 어디 예산, <laughs> 자기 지역에 뭐 예산 따오려고 뭘 하는 그런 건 일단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또 강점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저는 지역구 국회의원 제도가 계속해서 정착될 수밖에 없었던 거는 우린 지방 차원의 민주주의가 성숙되지 않은 상황이니까, 그 상황에서 갑자기 비례로 바꾼다?
음. 약해서. 음.
그럼 지방 얘기는 누가 어디에서 중앙정부에 해줄 것인가?
음.
이 헌법적인 소통의 통로가 보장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결국은 비례대표가 정-, 도입되기는 어렵지 않나.
음. 음.
또 그런 생각도 한편으로 해봅니다.
음. 요번에 이제 준연 연동형, 원래는 비례대표 자체를 굉장히 키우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이, 근데 이제 뭐 결국에는 막 뒤죽박죽 돼가지고 지금 이런 모양새가 됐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떻게든 변화가 필요한 상황이었고, 음. 변화를 하려고 했는데 변화가 이렇게 그로테스크하게 돼버린 이유는 그만큼 기득권의 저항이 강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아니냐라는 것이고, 몰라요. 나중에 이제 이런 변-, 어설픈 변화가 나중에 더 장애물이 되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또 어, 어떤 변화의 어떤 실마리들이 나중에는 더 큰 변화를 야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저도 뭐 변화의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는 관점엔 동의하는데요. 어떻게 바꿀 것인가의 논의를 조금 더, 그러니까 그렇게 급하게 바꿀 필요가 있었나?
음,
이런 생각은 해봅니다. 왜냐면 선거제도 한 번 바뀌면 그렇게 쉽게 바꿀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닌데,
음. 세상의 대부분의 변화가 그렇게 어, 번갯불에 콩 거먹듯이 변하죠.
그래, 안 그러면 불가능해버린.
네, 그렇죠. 지금 하여튼간 이상하다. 이거는 뭐 공감.
네, 저는 이제 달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음.
헌법의 설계는 우주선의 설계만큼이나 어렵고 복잡하다.
음.
그래서 헌법의 뼈대를 만드는 작업은 국가의 가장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필요로 한다. 사실은 헌법 전문가들이 헌법의 뼈대를 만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국가의 굉장히 다양한 경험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합, 그러니까 공동이성 이런 것들이 뭐 작동하면서 만들어질 필요가 있고, 저는 좀 그러니까 어렵고 복잡한 일이니까 좀 침착하고, 예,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주십니다. 달 선생님이. 아, 그래서 민주적 헌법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선택지, 아예, 그러니까 이게 선물 세트죠.
음.
이걸 한 다섯 가지 정도로 나눠가지고 이야기하시는데, 유럽 대륙식, 그 다음에 영국식, 미국식, 라틴 아메리카식, 그 다음에 혼합, 이렇게 다섯 개 정도의 유형이 있죠.
음. 네, 유럽식은 비례대표제를 기본으로 하고 그리고 의원 내각제를 하는 그런 나라들이고요. 북유럽, 중부유럽 국가들이 이제 많이 선택을 하고 있고, 영국식은 내각제를 하는데 단순 다수대표제를 하는 음, 그런 제도고, 미국식은 대통령제를 하면서 단순 다수대표제를 하는 거고, 라틴 아메리카는 여기가 진짜 신기하네, 그쵸? 대통령제를 하면서 국회의원 선거는 비례대표를 하는 형태고, 혼합은 프랑스나 독일의 예를 들고 있어요. 약간씩 변형을 둔 그런, 요런 이제 다섯 가지 세트 메뉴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가지씩 뭐 이렇게 장단점을 이야기를 하시, 하시는데, 그러니까 일단 한마디로 첫 번째는 민주국가에서 그냥 표준형은 유럽 대륙식이지 않냐. 비례대표, 내각 책임제.
음.
그래서 국회를 국민의 의사에 비례적으로 구성하고 그 비례성에 따라서 연-, 연립정부를 만들든 다수당이 나타나면 그 다수당이 내각을 책임지고 이끌어가는 이런 방식인데, 여기에 이제 예외가 영국이에요. 영국이 예외고, 영국은 아까 얘기했듯이 단순다수 대표제를 그냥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 거고, 그냥 비례대표로 안 갈아탔다는 뜻이에요.
음.
그 다음에 미국은 단순다수 대표제의 대통령제를 하는 아주 이상한 방식이죠. 음. 아주 이상한 방식이고, 이 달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뭐 이 뒤에 이 결론에 나오는 얘기인데, 미국 거 따라하지 마라.
두 개를 비판적으로 봐요. 두 개를. 미국식이랑 라틴 아메리카식.
네.
그래서 라틴 아메리카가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었잖아요. 쿠데타 뭐 이런 것들. 근데 그 원인이 혹시 대통령제와 비례대표제, 그러니까 대통령에게 강한 권력을 주고 의회는 혼란할 수밖에 없는 배경을 만들어준 게 원인이 아닐까라는 정도의 얘기가 나오고, 미국식은 너무 복잡하다. 어, 다른 데서 웬만하면 하지 말아라. 이렇게 두 개는 부정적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거의 이백 년 동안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관행들, 그러니까 헌법에 명시되어 있지 않은 수많은 관행들과 절차들로 미국은 이상한 조합을 <laughs> 민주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전통을 만들어낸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뭐냐? 우리나라는 미국식이죠. 그러니까 여기로 얘기하면 거의 미국식에 가까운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회는 어떻게 하느냐? 지역구 국회의원 이백오십삼 명. 그러니까 상대다수 대표제 이백오십삼에 비례 사십칠 석 있는 거니까 상대다수 대표가 강한 의회 구성에 대통령제를 결합시키고 있는 일종의 여기 다섯 가지 세트 메뉴에서는 미국 쪽에 가까운 건데, 그래도 버텨나가고 있어요, 민주주의를.
음, 그렇죠.
물론 오랜 독재의 역사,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굉장히,
극성스러움.
아니요, 현명함. <laughs> 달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이 마지막에 나옵니다. 민주적 헌법들을 만들 때 몇 가지 지침을 내가 주겠다. 이렇게 딱 지침을 주시죠.
음,
그러면서 첫 번째, 헌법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조건이 중요해. 그리고 그 조건은 내가 사 부에 살려줄게.
음,
이렇게 나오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우리가 이 헌법을 만들 때, 세팅할 때 안정성을 굉장히 중요한 가치에 둬요. 그러니까 정부라는 게 안 무너지고 계속 지속 가능하도록 만드는 건데 그것만 중요한 건 아니다.
음,
대표를 선출하는 어떤 공정함, 그리고 투명성, 포용성, 효율성, 다양한 것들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 그다음에 세 번째, 모든 제도에는 단점이 있다. 있기 마련이다. 그래서 완벽한 헌법은 없는데 만약에 지금 우리가 각자의 헌법이 불만스럽다면 그걸 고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음,
목적과 위험 부담, 그리고 변화의 불확실성 사이에 교환관계에 있어서 정말로 이 변화를 해도 될 만한 것인가를 신중하게 생각해라.
음,
그러니까 제가 아까 그 선거제도, 그래요. 선거제도 바꿀 필요가 있는데 선거제도를 바꿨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위험들, 거기 그로테스크한 결과라고 얘기했는데 그런 불확실함, 결과의 불확실성, 이런 것들도 충분히 고려한 상태에서 가는 것이 맞지 않는가.
음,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미국 제도 어렵다.
음.
따라하기 쉽지 않다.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좋다. 다섯 번째는 라틴식은 망한다. <laughs> 그러니까 어, 망할 가능성이 높지 않냐.
<laughs> 가능성 높다.
뭐 이런 얘기가 이 마지막에 나오는 민주적 헌법을 만들 때의 지침이죠.
음. 그러면서 이제 이십 년에 한 번 정도는 한번 좀 이 피드백을 해봐라.
네.
평가도 해보고.
네.
그래서 음, 바꿀 수 있는 부분도 바꾸는 노력도 괜찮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는 조금 이제 오래 살았어요. 우리 구차개헌헌법이 삼십 년이 넘었으니까.
네. 네, 지금 팔십칠 년에 개정되고 지금까지 삼십 년 넘게 유지된 거니까.
음,
근데 저는 일단 뭐 좋은 측면은 우리가 이렇게 오랜 헌법을 못 가져봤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어떤 안정된 체제 내에서 이 누리는 그런 예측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 거고, 이거를 이제 바꿨을 때 이 불확실함을 우리가 이제 고민은 해야 됩니다.
음,
근데 한 번쯤 지금 이제 진지하게 헌법 체제 전반에 대한 어떤 리뉴얼이 필요한 시기이지 않는가는 저도 공감을 합니다.
네. 그리고 헌법 체제를 바꾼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국가의 근본적 권력 구조를 바꾸는 거고요. 근데 그 권력 구조를 누가 바꿉니까? 권력이 있어야 바꿉니다. 권력은. 권력은 권력이 있어야 바꾸는 거죠. 그러면 그걸 바꿀 권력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만들어내는 방법은 선거제도입니다.
네.
이 우리가 뭔가 변화를 추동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손댈 수밖에 없는 게 선거제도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오늘 저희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조금 현실적인 이야기에 다가오고 있네요. 근데 헌법, 그리고 선거, 정당, 이런 문제들이 우리 삶에 굉장히 중요한 문제들인데, 조금 그러니까 국민들의 많은 분들은 비판은 많이 하시고 있지만 정말로 어디로 가야 할까? 어떻게 바꿔나가야 할까에 대한 생각들에 대한 논의가 좀 더 풍성해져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이해의 수준을 조금 더 깊이 할 필요가 있어요. 심지어 제가 보기에는 예, 주요한 그 정치 지도자들조차도 이런 민주주의 정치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부족해 보이는 때가 나타나요. 예를 들어서 이제 선거철만 되면 이제 제삼 세력 얘기가 나옵니다.
네.
제삼 세력. 제삼 세력이 만들어지지 않는 이유는 선거제도 때문이에요. 어, 단순 다수대표제를 하면은 반대의 독점 현상이라는 게 벌어지거든요. 야당, 그러니까 여당에 저항하는 야당은 힘을 합쳐야 된다라는 그런 여론의 압력이 생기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선거를 한 군데라도 이기거든요.
그렇죠. 이길 수가 있으니까.
음, 음, 음.
여당이 더 이제 강한 힘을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삼 세력은 선거 구조상 어려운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전략은 제일 야당을 교체하는 전략이거나 아니면 선거법 개정 전략으로 가야 되는 것이지, 현재의 상태를 두고 제삼 세력 전략으로 가면은 필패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민주주의의 구체적인 제도들이 어떤 결과물을 가져오는지에 대한 이해의 깊이를 우리가 이번 시간에 조금 이런 논의들을 통해서 한번 시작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네, 그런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좋았습니다.
네. <laughs> 현실적인 조건들의 이야기들은 그러니까 이번 시간만으로는 끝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트렌디한 이 민주주의에 대한 이야기들은 또 다른 책들로 여러분들한테 찾아뵙기로 하고요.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하려고 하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